다음 달 일 일부터 단계적 일상회복이 시작되는 가운데 영업 제한도 일부 풀릴 것으로 보여 상권 회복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다만 이번 주 핼러윈을 앞두고 대규모 모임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위드 코로나로 가는 최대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. 최면희 기자의 보도입니다.
한산하기만 했던 노량진이 오가는 사람으로 제법 활기를 띱니다. 거리두기 사 단계가 적용된 직후 직격탄을 맞았던 수개월 전에 비하면 조금은 회복된 모습입니다. 십일월부터 단계적 일상회복 전환이 예고되면서 침체됐던 노량진 상인들도 나아지리라는 희망을 보고 있습니다.
풀려도 될지 안 될지 그걸 풀리면 더 낫겠지. 풀리면 이제 사람들이 다니지. 그럼 조금 조금 나서 조금. 네. 풀린다 하니까.
대학가도 위드 코로나 전환을 앞두고 대면 수업을 진행하는 등 일상회복 준비에 들어갔습니다. 일 년 이상 화상 수업으로 진행하며 죽어있던 대학 상권도 활력이 기대됩니다.
일 년 반 만에 학교로 다시 나오니까 친구들도 다시 볼 수 있고 인터넷으로만 수업을 듣다가 다시 교수님들한테 질문.
대면 수업을 개시를 했고요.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 학기에는 이제 전면적인 대면 수업이 될 수 있도록 현재 기지개를 켰고, 이제 완전한 대면 수업으로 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편 서울시는 오는 삼십일 일 핼러윈을 위드 코로나 전 마지막 고비로 보고 있습니다.
핼러윈 데이가 이번 주에 있습니다. 그래서 관련되어진 모임, 모임도 이번 주에 늘어서 확진자가 특히 이번 주에 많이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지금 저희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면밀하게 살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
백신 접종률이 칠십 퍼센트를 넘기고 단계적 일상회복을 앞둔 가운데 영업시간 제한 해제 등 상권 회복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. HCN 뉴스 최면입니다.